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직입니다. 오늘은 이제 최강사기 캐릭터 top 5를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등급표의 등급 같은 경우에는 Z 플러스, Z, S, A, B 이렇게 총 5단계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표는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성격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표에 없다고 해서 이 캐릭터가 쓰레기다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제 PVP 하면서 자주 만나본 캐릭터 같은 것들을 중점으로 등급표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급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젠카이 그룹 미포함으로 설정을 해놓고 젠카이는 추후에 다시 등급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등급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B등급 같은 경우에는 바도스가 B등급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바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버 체인지를 할 시 적의 아치카드를 2개씩 없애주는 좋은 이제 커버 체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 캐릭터가 이제 다시 이 캐릭터에 있는 교대대기 상태로 돌아가게 되면은 신애기 캐릭터들의 체력을 10% 회복해주고, 그리고 입히는 피해도 증가를 해주고, 거기에다가 특수기가 상대의 기력 회복 속도를 100% 다운시키기 때문에 그냥 있어서 기력 회복 속도가 막 증가되지 않아서 약간 위스랑 비슷한데 위스보다 좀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굉장히 세요. 지원 캐릭터인데 일단 기본 딜이 꽤 잘 나오기 때문에 오공블랙과 같이 이제 신애기에서 자주 쓰는 초록색 지원 캐릭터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애기에서 매우 유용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캐릭터를 이제 랭크 B에 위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캐릭터 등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캐릭터 등급은 이제 A죠. A 캐릭터는 일단 토포를 선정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포 굉장히 좋은 캐릭터죠. 이 토포 같은 경우는 이제 우주 서바이벌 덱에서 많이 활약하고 있는데, 일단 부활, 이게 굉장히 크고 부활 있고, 거기에다가 궁극기를 쓰면 상대를 커버 체인지를 못하게 해서 약간 노플벨 비슷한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딜도 꽤 잘 나와주고 커버 체인지를 할 시 상대방의 기력을 다운시켜버리고 받는 피해의 감소가 있기 때문에 탱커도 잘해주고 딜도 꽤 잘하기 때문에 많이 쓸모가 좋고, 특수기 같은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필살기도 꽤 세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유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주 서바이벌 덱에서 탱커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만큼 우주 서바이벌 덱에서 많이 활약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꼭 뽑으셔야 돼요. 엄청나게 좋은 탱커 캐릭터입니다. 이제 그리고 A등급 캐릭터, 이제 다음 캐릭터는 이제 지렌으로 랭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버 체인지를 할 시 상대방의 타격에 대해서 멀리 튕겨져 내려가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 특수기도 한번 쓸 시에 약간 이건 또 위험하긴 하지만 맞추면은 이제 싹 다 제 카드가 모두 싹 다 바뀌고 상대방의 교체 부과가 되기 때문에 특수기도 꽤 쏠쏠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그 특수기를 쓴 다음에 다음 연공이 안 된다는 게 약간 문제긴 한데 이거는 다시 눈치 싸움을 하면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궁극기랑 필살기 딜을 꽤 우수하고 타격에 이제 사격 암호가 달려있다는 것도 꽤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이 캐릭터 자체 스탯도 꽤 나쁘지 않아서 방어력 같은 것도 꽤 높고요. 타격 보시면은 엄청나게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격에 이제 쏠쏠하게 우주 서바이벌 덱에서 자주 쓰이는 딜러기 때문에 저는 이제 랭크 A에 랭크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등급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S등급부터는 PVP에서 많이 보이는 캐릭터들을 랭크를 시켰습니다. S등급 첫 번째 캐릭터는 무의식의 극이를 랭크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무의식의 극이는 제가 이미 발토록 말했죠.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예요. 고수가 잡으면은 못 잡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무의식의 회피, 이 유니크 게이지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저도 지금 자주 쓰고 있거든요. 이게 유니크 게이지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쉽게 공격을 못하게 만들고 평타 같은 것도 싹 다 피해주고, 게다가 특수기도 매우 사기고, 특수기가 밀쳐내는 거잖아요. 특수기도 매우 사기고, 거기에다가 이제 궁극기가 매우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궁극기도 매우 좋고, 상대방의 능력 강화 효과를 해제시키는 메인 능력, 거기에다가 이제 상대방의 타격에 대해서 모든 그거에 대해서 커버 체인지를 안전하게 시켜주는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초보분들은 약간 못 쓰실 수도 있어요. 약간 이 캐릭터 자체가 고난이도를 요구하기 때문에 초보들은 약간 어려우실 수 있지만 고수들이 잡으면 진짜로 좋은 캐릭터, 정말 좋은 캐릭터예요. 고수들이 잡으면은 얘를 못 잡아요. 거의 못 잡기 때문에 그냥 Z까지도 갈 수 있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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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캐릭터입니다. 꼭 쓰셔야 돼요. 초보분들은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 하지만 근데 특수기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초보분들도 약간 연습만 하시면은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입니다. 꼭 뽑아두시길 바래요, 이번 기회에. 두 번째 S 캐릭터는 베지트 블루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지트 블루가 랭크가 많이 내려갔어요. 지난번 등급표에서는 바로 이제 Z를 맡았던 친구인데, 아무래도 이제 메타가 많이 변하고 초록색의 강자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랭크가 약간 떨어지게 된 그런 캐릭터입니다. 베지트 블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주 좋은 특수기, 능력 강화 효과 전체 해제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매우 좋고, 이 캐릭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타격을 들어가는 거겠죠. 타격을 맞출 시 최대 2장까지 타격을 추가로 들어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드래곤볼 모으기가 매우 좋아요. 드래곤볼 모으기가 매우 좋고, 게다가 콤보를 이어나가기도 매우 좋은 캐릭터입니다. 콤보를 이어나가기도 좋고, 이제 필살기가 교체 금지가 있어서 가지고 만약에 피가 약간 남았는데 교체할 것 같다 할 때 필살기를 써주면 교체 못하고 그냥 죽어버리기 때문에 필살기가 매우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궁극기 피해도 매우 강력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거는 자주 안 쓰긴 한데 사격 커체 있다는 게 어딥니까? 사격 날라올 때 이제 커체 시켜주면은 이제 너의 상대는 나다 하면서 커체 시켜주는 거, 이것도 꽤 쏠쏠한, 있는 게 어디니까 있으면 좋으니까요, 뭐든지. 그래서 이제 S 등급에 랭크 시키게 된 두 번째 캐릭터로 이제 2주년 한정 캐릭터 베지트 블루를 선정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뽑으시길 바래요. 이 캐릭터는 2주년 때부터 계속 좋으니까 아주 좋아요. 뭐 공격력도 좋고 뭐 방어력은 약간 딸리긴 하지만 능력 보강 효과도 있고 체력 회복도 있고 기력 회복에다가 궁극기랑 필살기 딜도 매우 좋고 타격 드로우도 있으니까 아주 좋은 초보들이 쓰기 매우 좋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S등급 캐릭터는 초사이어인 갓 SS 오지터를 랭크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의아하셨죠? 저 같은 경우 하면은 그냥 바로 Z 플러스를 박아주고 싶은 사심이 있는데 게임은 정확해야 되니까 이제 제가 팬톡방에서 여러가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종합해본 결과 Z까지 갈 그런 정도의 성능은 아닌 걸로 판결을 내렸어요. 엄청 좋아요. 좋은 건 확실한데 아무래도 요즘 메타에서는 활약하기가 힘들지 않나. 빨간색에서 부반도 있고 초오지터도 있는데 별이 났다면은 솔직히 요새 메타에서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엄청 좋은데 미친놈들이 너무 많다는 거지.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 입히는 피해가 그냥 깡딜로 110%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 점이 매우 좋고, 거기에다가 타격, 터치도 있고, 거기에다가 카운터를 성공시킨다면 교체 불가에다가 타격 추가 드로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카운트만 성공을 시킨다면 매우 좋은 캐릭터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필살기가 의외로 매우 강력해요. 필살기가 이제 매우 큰 피해이기 때문에 필살기가 매우 강력하고, 거기다 궁극기 피해도 매우 강력한 거에다가 이제 부활 금지까지 딸려있고 체력 회복에다가 거기에다가 매우 특별한 건 이거겠죠. 적이 커버체인이 사용시 얻는 특수 액션을 최대 3번까지 무력화를 시키기 때문에 지렌, 합치자마스, 뭐 블루 베지트 이런 애들이 온다고 하더라도 오지터 앞에서는 그걸 못하기 때문에 S급 캐릭터 중에서 매우 좋은 편에 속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얘를 지렌보다 높은 등급에 처했잖아요. 지렌보다 솔직히 활용성이 높아요. 지렌은 솔직히 특수기가 약간 별로잖아요. 근데 얘는 특수기가 카운트만 시키다면 매우 좋아서 궁극기까지 매우 강력하니까 필살기도 매우 강력하고 S등급에 랭크 시켰습니다. S등급 뭐 우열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다 S등급에 뭐 S-, S 플러스 있는 게 아니라 그냥 S등급에는 지렌, 아니 지렌이란다. 블루 오지터, 극이, 블루 베지트 이 세 캐릭터가 매우 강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Z등급으로 넘어갈게요. 이 캐릭터부터는 이제 젠카이랑 맞먹는 성능을 가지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좋은 캐릭터예요. 진짜로요. 젠카이랑 맞먹는 성능을 가진 첫 번째 캐릭터, 변신 셀입니다. 이 캐릭터 출시 때부터 말이 많았죠. 얘 부활은 약간 특이해요. 보통 부활 같은 경우는 이제 부활 금지 아니면 뭐 체력 회복을 약화시키는 그런 걸로 막을 수 있지만 얘 부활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 안 막혀요. 그냥 얘는 죽으면은 새로 태어나는 그런 거라서 부활로 못 막기 때문에 라이징 같은 걸로 막기도 굉장히 좋고, 뭐 몸빵을 할 때도 굉장히 좋고, 그냥 뭐 A 먹고 전화 떠버려라 이렇게 하면서 그냥 줘버리는 그런 걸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변신을 하게 되면은 그냥 필살기 드로우도 있고, 직접 배틀에 나설 때 사격 가치 카드를 생성하는 것도 있어서 그냥 약간 인조인간 21호처럼 깡딜을 넣어주는 그런 캐릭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딜도 매우 강력하고 변신하고 나면은 거기에다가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가장 좋은 건 부활이에요. 이 캐릭터의 씹사기는 부활입니다. 체력 100%로 완벽하게 부활하는 캐릭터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얘는 체력이 약간 다르긴 한데, 체력이 지금 약간 반올림에서 200만이잖아요. 200만인데 변신하고 또 200만이니까 얘는 체력을 400만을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사기인지 아시겠나요? 일반 캐릭터는 그냥 200만 가지고 하는데 얘는 캐릭터가 두 개인 거야. 그러니까 나는 4명인데 상대는 3명. 4대 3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라이징 막기, 부활, 거기다 엄청 좋은 딜, 특수기도 좀 쏠쏠하고 매우 강력한 필살기 딜, 이것 때문에 Z등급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얘의 이제 성능이 지금 봐도 젠카이랑 맞먹는 성능을 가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안 좋은 젠카이는 오히려 얘보다 안 좋아. 약간 초오공 젠카이 그런 거랑 아니면 보지터 젠카이 그런 거보다는 확실히 얘가 좋습니다. 젠카이를 압도하는 성능을 가졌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 다음 Z등급은 변신 50 블랙이 가져가게 됐습니다. 출시 때부터 말이 많았죠. 계속 말이 많았다고 하는데 변신 베지트를 압도하는 성능을 가진 그만큼으로 매우 좋은 캐릭터. 엄청나게 좋아요, 진짜. 제가 PVP에서 가장 만나기 싫어하는 캐릭터가 얘입니다. 일단은 끝까지 때려요. 제가 죽을 때까지 때려요. 블루 베지트도 그런데 얘는 더해요. 필살기도 그렇지만 특수기가 더해요. 이게 그거거든요. 싹 다 버리고 싹 다 드로우하는 거. 게다가 체력도 회복해요. 그것 때문에 리로드를 계속 해버려가지고 상대방이 에헤 공격 끝났다 하면은 매능 쓰고 특수기 얍 하면은 다시 때려요. 카드가 애초부터 새로 그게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매우 빡칩니다. 얘는 죽일도록 때려요. 거기에다가 초록색이라서 딜도 세요. 딜도 센데 죽을 때까지 때려요. 죽을 때까지 때리고 필살기 게다가 사격 암호가 있어가지고 특수기로 으아 으아 몇 번 하다가 느낌표 뜨면 필살기 쓰면 싹 다 죽어버리니까 신의기에서 빠지면 안 되는 캐릭터. 예, 빠지면 안 돼요. 얘는 꼭 있어야 돼요. 아, 이런 캐릭터를 반다이가 낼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그냥 로제를 14기로 내버렸어요. 그만큼 엄청나게 좋습니다. 솔직히 얘는 랭크가 내려갈 거란 생각이 안 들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좋은 걸 못 봤어요. 왜냐면 레전드에서 가장 좋은 게 그거거든요. 리로드. 그냥 콤보 게임이죠. 콤보 게임에서 많이 때리는 게 장땡인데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블루 베지터도 아니랬어요. 블루 베지터는 그나마 양심이 있었지 리로드는 없었는데 얘는 그냥 리로드를 가져와 버렸어요. 그냥 리로드가 있기 때문에 기력만 있다면 그냥 죽일 때까지 그냥 연무참으로 그냥 패버리기 때문에 그만큼 얘만큼 지금 레전드에서 사기인 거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엄청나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은 강한 딜, 리로드, 거기에다가 이제 매능도 14기, 매능도 14기, 거기에다가 이제 이거는 약간 뭐 더블이긴 한데 만약에 상대방이 절 때리면은 약간 그거잖아요. 저게 기력이 5 감소하기 때문에 이거 얘 만약에 상대가 얘를 때리더라도 그렇게 많이 못 때려. 왜냐하면 기력이 계속 5, 5 감소하기 때문에 5씩은 모자라가지고 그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 이유가 있어요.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 Z 등급에 랭크 시켰습니다. 꼭 뽑으세요. 이제 약간 이제 퍼주는 느낌이 있는데 저는 약간 지금 8성 찍어놨거든요. 신의기에서 아주 좋은 캐릭터이니까 50 블랙 꼭 얻으셔서 PVP에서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필살기랑 특수기 몇 번 쓰시다 보면은 이게 게임인가 생각 드실 겁니다. 제가 이번 랭크 하면서 얘가 제일 싫었어요. 진짜 적폐입니다. 적폐. 너무 싫어 진짜. 네, 이제 마지막 등급표가 됐습니다. Z 플러스 레전드에서 젠카이를 제외하고 가장 좋은 캐릭터는 초사이어인 브로리 풀파워를 랭크시키겠습니다. 얘가 약간은 우위가 있긴 한데 로제보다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로제는 왜냐면은 약간 그냥 오래 나와 있으면 끝이잖아요. 왜냐면 로제는 약간 골든 프리저처럼 단기간에 강해지고 특수기가 있어야 강해지는데 얘 그딴 게 없어요. 그냥 세요. 그냥 세요. 몰라요. 그냥 세요. 엄청 세요. 타격에다가 사격 암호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우아우아 하면은 그냥 죽어버려요. 저 얘 만나다가요, 타격 아치 하나 썼는데 제 블루 베지트가 죽어본 적이 있어요. 그만큼 세요. 상대가 교대를 여러 번 한다면은 아무도 막지 못하는 그야말로 괴물이 되어버리는 엄청나게 센 캐릭터입니다. 블루 오지터도 좋지만 얘는 그냥 무조건으로 세요. 블루 오지터는 상대방의 강력한 적이어야만 이제 데미지가 좀 세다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사이어인이면은 그냥 세고 사이어인 아니면 타격만 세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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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세요. 그냥 세요. 그거밖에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냥 세고, 그리고 이제 필살기가 이제 기절 30%, 이거 제가 특급 추천하셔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블래스터 캐논 날리면은 기절이 은근 잘 걸어요. 30%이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좋고, 궁극기가 강제 교대가 있기 때문에 이 매능과 매우 찰떡궁합. 극장판에서 무조건 넣어야 되는 캐릭터, 제가 강조드리는 게 있어요.
아마 블루 중에는, 속성 블루 중에는 아주 가장 사기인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엄청 좋아요. 진짜 엄청 좋아요. 진짜 제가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니에요. 이 역속도 죽여요. 얘가 50 블랙도 죽이는 애기 때문에 엄청나게 셉니다. 게다가 아츠 드로우 속도도 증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교대를 하면은, 게다가 변신 게이지 50% 회복도 있기 때문에 그냥 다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셉니다, 진짜. 너무 저도 갖고 있긴 하지만 저도 얘가 싫어요. <laughs> 예. 저도 얘를 갖고 있긴 하지만 저도 얘가 싫습니다. 진짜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진짜 너무 세요. 자, 예, 거의 젠카이입니다. 제가 등급 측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젠카이예요. 젠카이 완전 풀 소울을 그냥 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약간 status 추가하고 젠카이 능력치 추가하면 그냥 젠카이입니다. 예, 진짜 엄청 좋은 캐릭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약간 모자랄 수도 있는데 등급표 이제 최강세계 캐릭터를 등급 측정해봤는데, 레전드에는 많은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제 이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랭크도 달라지고, 제가 아무리 이 땅에 좋다 이런 게 좋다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거 이외에도 좋은 캐릭터도 많아요. 여러분들의 손에 따라서 이 캐릭터가 좋다면 그 캐릭터가 가장 좋은 거고, 아니다 내가 추천해 준 게 좋다 하면은 그런 게 좋은 겁니다. 저 아무리 제가 좋다고 해봤자 여러분들 손에 안 맞으면 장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제 영상에 그런 선입견만 가지지 마시고, 이런 게 좋다, 이런 식으로 덱을 짜면 좋다, 네, 매직님이 이런 거를 어떤 걸 추천해 줬으니까 이런 거 이런 걸 해서 덱을 짜면은 그나마 낫겠다, 이 정도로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고, 막 제 말을 무슨 교주처럼 이 캐릭터가 짱이다, 이 캐릭터 아니면 다 쓰레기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최강세계 캐릭터 등급 측정 해봤는데, 일단은 다음 등급 측정할 캐릭터 같은 것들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다음 이제 영상 주제 같은 것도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